관은 얘는 투관이 굉장히 중요해요. 관은 드러나야 돼요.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. 모자, 이거 모자예요, 모자. 관이 이렇게 머리, 그 사주 주었다는 건 내가 어떤 모자를 쓰고 있느냐, 어떤 역할을 수행하고 있느냐를 얘기하는 거고요. 이게 투관이 안 됐다 이러면 이건 대부분 결핍으로 작용을 해요. 자, 관이 결핍되면 사람들이 어떤 태도를 가지냐면은 자꾸 나를 드러내고 싶어 해요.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, 어느 정도로 대단한 사람인지. 관결핍들이 다 그래요. 그래서 관결핍은 딱 보면 보이는 게 명함만 봐도 보여요. 조그만하게 구멍가게 하는데 무슨 무슨 씨이오 이렇게 적혀 있어요. 무슨 무슨 대표, 구멍가게 하나 하면서. 왜 그러냐면 관의 결핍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관이 뚜렷한 사람들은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는 거예요. 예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자기가 예쁜 게 보이지 그 막 광고하려고 <laughs> 하겠어요. 부자들이 그냥 자기 자연스럽게 돈 쓰고 다니지 막 드러내려고 안 하거든요. 다 결핍이에요, 결핍. 결핍이 되니까 자꾸 드러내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관이 결핍이란 건 뭐예요? 그럼 명예에 대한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싶다, 존중받고 싶다, 인정받고 싶다가 관결핍이에요. 태도에 이미 그런 게 드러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누가 나 무시하는 걸 제일 싫어해요. 목숨 걸고 덤벼듭니다. 무시한다 싶으면은. 자, 그래서 관이 결핍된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갑질이에요. 다 관이 약한 사람들, 결핍된 사람들이에요. 근데 그걸 결핍으로 안 느끼면 되잖아요. 안 느끼는, 그러니까 관이 결핍이어도 그거를 인정하고 내려놓은 사람들은 갑질 안 해요, 당연히. 근데 이제 그게 어설픈 사람들이, 그러니까 관이 약한 사람들은 문제가 안 돼요. 투관만 돼 있어도 괜찮아요. 근데 관이 지지에만 있는데 약, 막 깨져 있거나 막 설기가 심하거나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이 이제 갑질을 하는 거예요. 왜? 내가 관을 내 스스로 높이는 거지. 예. 갑질 해가지고 높여라 이거죠, 이제. 그래서 관이 문제가 없으면은 이렇게까지 드러나진 않는데, 예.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확 문제가 되죠. 어, 쟤도 결핍이 있겠죠? 재결핍되면 어떻게 돼요? 과소비, 과소비 하겠죠. 재결핍이니까. 무리하겠죠. 재결핍인 사람들이, 어, 제가 많은 것처럼 행동할 거 아니에요. 예, 그, 당연히 관하고 재가 다 결핍이면 어떻게 돼요? 명품 소비하는 거예요. 자기를 돋보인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그런 부분들이. 재관이 부족한 명들은 그렇게 해요. 그럼 재관이 왕한 사람들은 명품 소비를 안 하겠느냐 이거죠. 재관이 강한 사람들은 보세 옷을 입어도 새삥이라고요. <laughs> 자연스럽다고요. 그런 드러낸 부분이. 그래서 그런 부분들 결핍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재결핍만 있겠냐 이거죠. 식상결핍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이런 사람들은 뭐를 해요? 자기가 위트 있고 센스 있고 유머러스해 보이고 싶은 거예요. 제일 좋아하는 말이 아, 너 센스 있다, 기발하다 이런 말 좋아해요. 그래서 이런 식상이 결핍된 사람들이 연애할 때 어떻게 해요? 굉장히 센스 있는 남친인 것처럼 포장해서 행동해요. 잘해요. 결혼하고 나면 다 없어져 버려요. <laughs> 센스가 갑자기 사라져요, 결혼하면서. 결혼 전에는 완벽했는데 하고 나서 사라지는 거예요. 그리고 자기가 막 유머러스 막 개그 같은 거 욕심내고 사람들 재밌게 하려고 하고 이런 게 굉장히 강하다. 식상이 결핍이면은. 자, 인성이 결핍이면은.
애정.
아, 애정, 물론 이제 애정도 결핍일 수 있겠지만은 지적이고 싶어 하겠죠. 집에 가면 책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무슨 말을 할 때 꼭 옛날에 명언 같은 거 끌어와서 얘기하는 거. 옛날에 그 야심만만인가 뭐야 그거. 예, 거기에서 이제 막 끝날 때마다 강호동하고 저게 <laughs> 김제동이 막 명언 막 이렇게 하고 했잖아요. 두 분이 실상은 인성이 없는 게 아닌가. 예, 항상 그런 걸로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는 태도. 다 인성의 역할이에요. 근데 인성이 많으면은 그런 게 자연스럽게 묻어나와요. 저는 이제 그런 걸 보면은 그 요즘 유튜브에 셜록 현준이라고 있거든요. 그분이 인성이 결핍이 아니라 잘 갖춰진 분이 아닌가. 어떻게 말 속에서 저런 게 다 나올까. 그러니까 자기가 책 읽고 공부한 것들을 굉장히 잘 녹여내더라고요. 근데 인성이 결핍이면 그걸 억지로 녹여내요. 드러내야 되니까 인성을. 그런 부분들이 좀 다르다. 그러니까 인성이 소화 안 된 사람도 인성 결핍이에요. 인성이 많으면 소화 안 되죠. 아까 얘기했던 뭐 정화가 묘월이야. 사주에 막 갑진시야. 화도 약해. 소화가 안 된 인성이잖아요. 그러면 결핍, 이건 결핍이에요. 인성이 많으니까 충족된 게 아니라 결핍으로 나타나요. 당연히 이제 그런 걸 자꾸 과시하려고 하겠죠. 그러니까 인성 결핍인 사람들은 안경 쓰면 돼요. 지적으로 보이잖아요. 네. 관결핍이면은 정장 입고 다니면 돼요. 차도 고급 세단 타고 다녀야죠. 식상 결핍이면 스포츠카 타야죠. 네. 다 그렇게 결핍으로 선택이 되는 거예요. 사주에 많은 걸로 선택하고 산다고 우리는 생각하는데 결핍이 되면은 어떻게 돼요? 결핍을, 결핍이 되면 선호한다. 영어로 want 개념이 들어가요. 그래서 지향하고 좋아하는 걸로 다 연결이 돼요. 자기 사주에 없는 걸 선택하고 살려고 한다고요. 결핍된 거를. 있는 걸 쓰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오래 유지가 안 돼요. 이런 걸 선택하면은. 예, 그런 걸 이제 사주로 판단하시면은 뭐 연애를 해석하든 뭐 다른 걸 해석할 때 도움이 많이 되겠죠.